이제 조인트. 자, 제가 눈에는 황반은 잉크다라고 이야기했죠. 우리 몸에 잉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반드시 외부에서 넣어줘야 되는 거. 그 중에 하나가 조인트 모빌리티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는 엠에스엠도 외부에서 반드시 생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인간이 바깥에서 넣어주는 거고요. 어, 주원료가 엠에스엠이 되어 있고요. 뒷장을 보시면 음, 여기는 왼쪽에 관절과 연골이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 정도는 한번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몸, 몸의 뼈는 정확하게 이백육 개지만 이백 개 정도, 관절은 백 개. 자, 뼈는 몇 개라고요? 이백 개. 관절은 백 개. 많기 때문에 고장날 확률이 적을까요? 많을까요? 많겠죠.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하루에 무려 십만 회 이상을 움직인대, 우리가. 저는 요새 이제 걷기를 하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움직이겠죠. 그리고 살이 찌면 찔수록 충격이 많아지겠죠. 그리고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무릎이나 디스크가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힘이 생기겠죠. 그래서 문제가 생기겠죠. 일 번부터 오 번을 쭈루룩 읽어보게 한다. 그 중에 첫 번, 다섯 번째 한번 보세요. 노화, 과체중, 심한 운동, 외상, 약물, 작물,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는데 특히 관절의 염증은 엠에스엠이 뭘 만들어주냐? 그 염증을 낮춰줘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낮춰줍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에 주 원료를 한번 볼게요. 주 원료에 엠에스엠이 얼마가 들어있냐? 천오백십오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외울 필요 없죠. 전단지 한 장이면 끝나는 거니까. 그리고 관절 건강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이 된다. 제가 예전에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노기수 사장님한테. 뼈가 이렇게 있고 연골이 이렇게 있고 뼈가 이렇게 있으면 보통 이제 이 찢어진 사람이 가끔 이 연골이 돌아왔다라는 말을 하는데 어, 어디까지 다쳐야 돌아올 수 있냐라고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반을 안 다치면 다시 재생이 된대요. 반. 그런데 반 이하가 거의 닳아지고 없으면 재생이 힘들답니다. 자, 반 이상이다. 그러니까 조금 아픈 통증이 있거나 지금 다친 적이 얼마 안 됐다. 그러면 조인트 가지고 해결할 수 있고요. 하나 더 추가되면 반 이상이 다쳐서 재생이 힘들다. 물론 염증은 없어지기 때문에 통증은 사라질 수 있는데 이때 같이 들어가면 좋은 게 어, 당연히 단백질이겠죠. 여기까지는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에 비타민 D. 비타민 D가 중요한 건 뭐냐? 칼슘과 인을 흡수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번에 이제 같이 들어가면 좋은 게 새로운 제품 물에 타 먹을 수 있는 거 나왔잖아요. 본 컴플렉스. 여기에 중요한 건 뭐냐면 칼슘도 들어있고 마그네슘도 들어있고 케이투도 들어있고 제일 중요한 거 이온화라는 단어를 굉장히 자주 썼을 거예요. 칼슘의 이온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어, 그 설명해 주신 분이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물의 흡수를 빨리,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뚜껑을 빨리 닫아라. 만약에 이게 응고가 되면 그 부분을 퍼내라. 이게 거꾸로 발생을 하면요. 물 흡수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물을 만나면 흡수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의 칼슘을 먹었을 때는 흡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변비를 유발하거나 소화장애를 일으켰을 겁니다. 그런데 이온화가 된 칼슘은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가 없어요. 왜? 물에 흡수가 돼서 빨리 소화가 돼버렸으니까. 그만큼 효과가 좋겠죠. 그래서 만약에 조금 심한 사람들은 엠에스엠이 들어갔을 때 칼슘이랑 같이 들어가는 게 훨씬 이롭다. 그래서 빨간색에 이렇게 써져 있죠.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체내 함유량이 낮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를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엠에스엠이다. 그러면 아, 이거 평생 드셔야 돼요. 아프니까 많이 드세요. 할 필요 없습니다. 뭐라고 써져 있어요? 외부에서 섭취를 해야 되는 거니까 뭐 그냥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해시킬 필요 없다니까, 설득할 필요가 없다니까 이해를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도표가 나오는 건 한번 좀 짚어주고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를 보면 여기 되게, 되게 재밌는 게 나와 있어요. 관절이 빳빳한 걸 감소시켰다. 그래서 조인트가 들어가면 이런 분 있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손이 잘 안 구부러지다가 이제 구부러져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요게 들어가면 아침에 손이 굉장히 부드럽게 주먹을 쥘 수 있을 겁니다. 이 문구 하나 넣어주셔도 좋겠습니다. 어, 에너지. 에너지는 굳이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에너지에 가장 중요한 건 뭘까? 자, 에너지는 비타민 B군이 들어가 있고요. 음, 간은 비타민 B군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합니다. 에너지 생성에 가장 필요한 영양분이 뭐냐? 비타민 B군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B군이 의외로 우리 유니시티 제품이 많이 들어있고요. 요즘 이제 필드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 가장 많이 부딪히는 회사가 피엠이실 거예요. 걔네들이 뭐라고 하냐? 우리도 도핑 테스트를 통과했다. 도핑 테스트 기관이 한 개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걔네들은 딱히 어디에서 도핑을 테스트했다란 말을 못 씁니다. 왜 없으니까. 잘 못 써요. 제가 아무리 뒤져도 그 말 잘 안 쓰더라고요. 그냥 도핑 테스트에 통과됐다라는 말을 쓰는데, 첫 번째 Informed Choice라는 로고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세계 반도핑 기구 더블유에이디에이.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니네도 이거 있냐고. 왜냐하면 개인이 검증하는 게 아닙니다. Anti-doping test라고 하는 Informed Choice는요, 개인이 검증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이 제품이 좋아도, 그러니까 니네도 이게 있냐라고 물어야지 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에너지는 이거고요. 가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보면 에너지 보충은 당연한 거고요. 집중력, 기억력 향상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래서 천연 콜린. 그럼 누가 먹으면 좋을까요? 누구한테 이 설명을 해야 될까요? 치매 초기, 수험생, 파킨슨 환자, 그리고 사십이 넘으면 깜빡거릴 수 있습니다. 요럴 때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전해질 회복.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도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이 들어있는데요. 전해질 회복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땀을 열심히 흘렸습니다. 포카리스웨트 먹는 거랑 똑같아요. 여기도 칼슘의 이온화예요. 흡수력이 좋아요. 물보다 흡수력이 좋죠. 포카리스웨트가. 그래서 에너지를 전해질 회복이 좋으니까 운동 후에 마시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오, 피로 회복이 금방 되는 거예요. 이 피로 회복이 금방 되는 걸 전해질 회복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피로 회복이 되라고 아니라 이것도 한번 읽어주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보면 뭐 이제 태아닌이나 피로 회복이나 뭐 이런 거는 잘 나와 있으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여성 건강은 음 이제 우먼스 원, 투로 나누는데요. 요거는 성분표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는 카탈로그에 없지만 성분표 중에 뭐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지 아니면 엽산이 많이 들어있는지로 나눠져 있으니까 요건 요렇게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어, 티엘씨. 티엘씨는 생각보다 제품력이 우수합니다. 저는 좀 안타까운 게 가격이 너무 싸요. 티엘씨가. 티엘씨가 만약에 십만 원 넘었으면 우리가 생각을 조금 달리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prostate 전립선 티엘씨는 주 원료가 saw palmetto 원료고요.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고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자, 전립선 건강이 유지되는 건 saw palmetto 열매가 되고요. 어, 유해산소는 셀린이라는 제품이 셀렌이 들어있어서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것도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보시면 뒤에 장을 보시면 전립선 비대 증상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림을 보시면 그림이 이제 바뀔 거예요. 손가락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좀 야한, 야한 표정인데 손가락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요게 요도입니다. 요도를 꽉 쥐고 있어요. 한번 집어보세요. 싸고 있는 걸 전립선이라고 합니다. 남자들한테 전립선이 있냐라고 물으면 난 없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요거는 호두 크기만 하게 크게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전립선이 살이 찌기 시작해요. 살이 찌면 이게 비대가 됩니다. 요게 이제 전립선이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전립선이 커지는 거, 살이 찌는 걸 비대라고 하고요. 비대가 진행이 되면 여기에 뭐가 생기냐? 염증이 생깁니다. 이걸 전립선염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 전립선 비대가 됐을 때에는 어떤 특징이냐? 남자들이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체크리스트를 딱 주는 거예요. 이 부분에. 여기에 두 개만 걸리면 무조건 티엘씨는 들어가야 됩니다. 보는 겁니다. 소변발이 약하다. 그러면 점점점 목소리가 줄어들어요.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하세요. 그러면 나는 좀 웃음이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보시기 바라요. 열 명만 해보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저를 못 쳐다봐요. 체크 아니라고 지금 굉장히 정신이 빠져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소변을, 소변이 마려우면 참기 힘들다. 이 말은 바지 내리기 전에 찔끔찔끔 싸는 거예요. 의외로 많습니다. 자다 깨다 소변을 본다. 이거는 밤에 잠을 많이, 잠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소변을 보다가 한 번에 줄 나오는 게 아니라 싸다가 짜다가 싸다가 짜다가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오줌을 시원하게 싸야 되는데 찔끔찔끔 싸는 것도 쭉 나왔다가 조금 멈췄다가 쭉 나왔다가. 황성장 사장님 아직 그럴 나이 아니시죠? 네. <laughs> 사실은 나이는 맞는데요. 뱃살이 찐 남자들이 조금 위험합니다.
중요한 거, 소변을 보면 개운치 않다. 그래서 잘 보시면 체크리스트가 있고, 전립선 비대증은 누가 많냐? 고지혈, 혈압, 당뇨, 담배 피우는 사람, 그다음 살찐 사람, 운동을 잘 안 하는 사람. 그러니까 결론은 사십 대가 넘었고 뱃살이 찌면 싹 다 필요한 거예요. 싹 다. 의외로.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빨간 글씨로 중요한 사실이 써져 있는데요. 전립선 비대에 대해서 효과는, 자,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효과는 쏘팔메토 열매가 탈모나 다낭성 난소 증후군, 호르몬 이상의 질병들의 효과가 있다라고 써져 있어요. 잘 보시면, 자, 남성도 탈모가 일어나죠. 이십 대부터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요. 뭐 삼십 대부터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우리 아버지는 육십 대부터 일어나더라고요. 중앙이, 중앙 탈모가. 그러니까 탈모를 예방하는 것도 티엘씨가 들어가는 거예요. 신기하죠? 탈모를 예방하는 것도 티엘씨가 들어가고요. 전립선 비대에 대해서는 거의 치료가 될 정도로 효과가 좋습니다. 또 하나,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효과가 있어요. 호르몬 이상일 때. 이때는 반드시 여자, 여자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겠죠. 반드시 뭐와 함께 드셔야 되냐면 저탄고지를 하셔야 됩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데 아가씨다. 나는 앞으로 아기를 낳아야 된다. 이런 분들은 탄수화물은 줄이고요. 저탄고지를 하면 임신이 수월해요. 그래서 쏘팔메토 열매는 전립선뿐만 아니라 탈모, 다낭성 난소 증후군, 요것도 제가 외우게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같은 대답을 해야 되니까 그냥 외우게 하면, 아, 그 다음에 요즘 사람들이 니네도 셀렌 있어? 이렇게 질문 많이 하는데요. 셀렌이 다량 함유된 게 티엘씨입니다. 여기에는 뭐라고 써져 있냐. 여기부터 저는 이렇게 만듭니다. 강력한 항사, 항산화력이 있고 활성산소가 있다. 제거를 된다. 활성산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자, 활성산소는 숨을 쉬면 재밌게도 단백질에 이렇게 산소가 있대요. 전자가. 근데 나쁜 산소가 들어오면 이 전자를 뺏어간대요. 이렇게. 뺏어가서 활성산소와 전자를 뺏어가면 얘는 물이 된답니다. 괜찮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남아있는 단백질이 변형이 돼서 우리 몸에서 암을 일으킬 수 있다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활성산소를 그 전자에다가 이 마이, 아까 전자가 하나 있었잖아요. 단백질의 전자를 뺏어가는 것 대신 셀렌이 들어가면 얘가 단백질이 변형이 안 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암도 예방할 수 있는 게 셀렌이 되는 거고, 셀렌 말고 이 역할을 해주는 게 비타민 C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 강력한 항산화제 중에 비타민 C도 돼 있고 셀렌도 되겠죠. 그래서 활성산소 제거하여 신체 조직의 노화와 변성을 막아주거나 그 속도를 지연해준다. 그래서 여자들이 어, 요실금이 있을 때 티엘씨를 먹으면 그 진행 속도가 늦어지는 거예요.
왜 여자는, 여자는 전립선이 없는데 왜, 왜 우리는 요실금이 좋아질까요? 노화의 변성을 막아주는 거고, 또 하나 이 셀렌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티엘씨가 아니더라도 비타민C 많이 먹어도 우리 요실금 좋아질 때 있으시죠? 요런 거랑 같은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간이 조금 있으시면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X선, 방사선 피해 경감, 암, 간질환, 신장병, 관절염 예방 치료하는데도 셀렌이 들어가더라. 요거까지 한번 보시고요. 마이바이오, 바이옴. 음, 마이바이옴도 이렇게 보시면 자가진단표가 있는데요. 자가진단표 중에 끝에서 세 번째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얼굴에 뾰루지가 잘 생기고 피부가 칙칙하다. 방귀 냄새가 지독하다. 저도 우리 집에 방귀 냄새가 이게 똥 냄새인지 하수구 냄새인지 되게 지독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또 하나 유산균 등 정장식품이나 정장제를 먹지 않는다. 어, 예전에는 우리가 김치류, 약간 삭은 김치 많이 먹었고요. 또 하나 저는 된장 좋아하는데 된장, 청국장, 낫또 이런 걸 많이 먹는 사람은 굳이 필요 없었어요. 근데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건데요. 마이바이옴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 마이크로바이옴이 어디에도 들어있냐면요. 화장품에도 들어있습니다. 네이젠 화장품. 요즘에 화장품 선전할 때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묻습니다. 니네도 마이크로바이옴 들어있는 화장품 있어? 우리 제품에도 들어있습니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뒷페이지를 보면 여기 이제 중요한 단어가 여기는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장내 세균 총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 유익균, 좋은 균, 나를 도와주는 균, 중간에서 어떻게 할까 왔다 갔다 하는 놈, 그 다음에 유해균, 나를 해롭게 하는 균, 이렇게 나눕니다. 크게. 그런데 유익균이 많고 유해균이 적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은 유익균이 적어요. 지금 우리 아버지가 팔십 대인데요. 팔십 대 할배들은 유익균이 많습니다. 나쁜 음식을 안 먹으니까. 우리 딸이 미국에서 이렇게 공부를 했다 하더라고요. 오늘 내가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내일도 김치찌개를 먹고 싶어. 이거는 유익균이 많은 거래요. 오늘 내가 피자를 먹어, 먹었는데 내일 햄버거를 먹고 싶다. 먹고 싶어. 이건 유해균이 많은 거래요. 예, 특징이 아시겠죠? 그래서 장내 유익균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 이 밸런스를 맞춰줄 때 뭐가 필요하냐? 여기에 이렇게 있죠. 뇌의 정상적인 기능과 우울증, 불안, 정신건강에도 관여하더라. 장내 유익균이. 그래서 마이바이옴은 어디에 꼭 들어가는 겁니까? 정신적인 우울감이 있을 때, 환자인 경우 꼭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꼭 들어가야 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역할을 한대 한번 읽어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음, 마이바이옴은요, 진짜로 파킨슨 환자 꼭 들어가고요. 치매 환자 꼭 들어갑니다.
꼭 들어가요. 그래서 불안, 초조, 우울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보시고요. 자폐 증상이나 알츠하이머, 이것도 이제 저탄고지하고 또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이렇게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유가 있으면, 이제 뭐 여유가 없으면 어쩔 수 없는데 무릎이 아파서 조인트나 오메가가 들어가셨어요. 어, 그리고 연골이 너무 많이 닳아져서 여기 또 단백질이 들어갑니다. 하나 더 들어가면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마이바이옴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프로바이오닉 플러스 바이오스 라이프 세븐을 synbiotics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단어를 안 읽어주니까 광고를 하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사업자가. 스폰서님, 우리도 synbiotics라, tics가 안 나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전단지에 있는 단어를 의외로 질문을 너무 많이 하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전단지로 강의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전단지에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체내에서 들어가서 장 건강에 이로운 효과를 주는 살아있는 균을 이야기하는 거고, 유익균의 생육을 돕는 비소화성 영양물질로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 영양원은 세븐이다. 이 두 가지를 뭐라고 하냐? synbiotics라고 한다. 그래서 사업자인 경우는 꼭 이 부분도 읽게 해주셔서 머릿속에 꽝 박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